딴. 오. 자, 그럼 이번에는 숨겨져 있는 육 주년 쿠폰 암호들을 찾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주년 때랑 그 방식이 똑같은 게 이 주년 때도 그 좀비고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막상 쿠폰 코드는 빅상 왕돈가스는 좀 물어보고 시키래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그 학교생활 업데이트 이런 거 다 들어갔는데 결국 쿠폰 코드는 이 학교 대생 수업엔 활기찬 닥순트가 나온다. 뚱. 자, 일단 첫 번째 암호는요, 여기 갤러리를 들어가면은 어 이렇게 고나레 멘트가 나오는데 고나레를 클릭하면 이게 멘트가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꾸다 보면은 나는 언제쯤 그게 있어요. 나는 어여다. 그럼 이제 여기서 육 주년 암호 이. 자, 두 번째 글자 학은 육 주년 업데이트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육 주년 업데이트 안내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육 주년 암호 잘 안 보이는데 학이라고 써있어요. 학. 자, 세 번째 암호는 요 꽃밭, 꽃밭 여기로 쓱 들어가면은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 교. <laughs> 이거 이벤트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원래는 이게 좀비 고등학교 써있는 걸로 알고 있을 텐데 이게 다 지워진 거지. 교 빼고. <laughs> 자, 다음 대는 팔십 레벨 엠블럼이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육 주년 암호 대. 자, 다음 생이라는 글자는 이 은마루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한테 말을 걸면은 와, 미션 달성 축하해. 직접 찾은 나무는 몇 개나 되려나? 한 개 넣겠지? 그러니까 원래는 얘가 이제 그 이벤트를 알려줘요. 너는 한번 육 주년 코드를 찾아봐. 그리고 육 주년 암호 중 하나는 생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생이라는 단어를 알려줍니다. 근데 저는 이미 쿠폰을 입력을 해서 저는 이제 볼 수가 없어요, 더 이상. 뚱. 자, 다음 단어는 수인데요. 이 수라는 글자는 랜덤으로 이제 낮은 확률로 나오는 그 보너스 타임 맵에서 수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laughs> 여러분! <laughs> 여러분! <laughs> 아니, 다 어디 갔어? 오케이, 일단 세 명 잡았고. 오래 걸려요. 다섯 라운드 해야 된다고. <laughs> 여러분, 다섯 라운드 해야 된다고요. 까미님. <laughs> 좀비 실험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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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쿠킨, 아. 봇 여기 없을걸요? 봇 여기 길 몰라. <laughs> 봇, 봇 이거 길 몰라. 까미 이번에 나랑 같이 살아보자. 진짜 꿀자리가 하나 있어요. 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꿀자리 알려줄게, 일로 와봐. 아, <laughs> 뭐야? <laughs> 뭐야, 방금? 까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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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 여기, 여기. 이거 잡으라고. 까미 잡아! 뭐해? 잡아! 헛! 잡아! 오케이. <laughs> 어, 뭐야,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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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 어디야, where? 어, 광객님 진짜. 광객님 잘해. 아, 이거 잡아, 잡아 이거. <laughs> 뭐야? 아, 오케이. 아, 뭐야? 아, 이거 잠깐만. <laughs> 좀비 소리가 왜 나지? 아, 아, 잠깐만.
아, 미쳤냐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잠깐만요. 저리가. 어, 봇 가자! <laughs> 봇 또 까미만 잡아 왜. 오케이. 여기 아까 리스플레이 하면 더, 더 있더라고요. 여기 유년이라고. 얘 어차피 못해. 오, 떴다. 이거 여기 위에 수, 수 보러 가야 돼요. 수. 위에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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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수, 위에 수, 위에 수, 위에 수. 수, 수, 수. 여기 수 있죠, 수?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수. 이렇게 다음 글자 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up은 여기 경찰과 도둑 게임 설명이 있습니다. 가둬야 합니다. 육 주년 암호 up. 다음은 이제 N인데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미로가 있는데 이거 미로 진짜 거지 같아요. 좀비고 역사상 가장 거지 같은 미로가 아닐까라고 한번 추측을 해보고요. 어, 근데 까미 기억하는 거야 이거를? 어, 뭐야, 까미가 이거 기억한다고? 어? 우리 우리 까미가 이럴 까미가 아닌데? 내 기억으로 여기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여기 아니야. 그치, 그쵸. 요거였던 것 같아. 어, 맞아. 여기서 이렇게 쭉. 근데 이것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거지 같아 이거 미로. 이거 근데 느낌이 이거 아니고 요건 것 같아. 요거였던 것 같거든요. 생망, 생망했던 기억으로 이거였어. 여기 왠지 여기서 엄청 헤매다가 저 위로 가서 내 길 한번 찾았었거든? 내 기억으로는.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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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여기 아니지 않았어? <laughs> 왜 막상 와보니까 아닌 것 같지? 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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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이거 페이크잖아. 일로 나오면 안 돼. 저 위로 가야 돼. <laughs> 이거 페이크야. 어, 거기라고? 아니에요. 이거 이것도 맥거핀일걸? 아, 여기서 일로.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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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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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말이 보여 드디어. 어, 오, 결말 N 뚱. 자, 다음 글자 여기 바로 있죠. 자, 좀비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육 주년 암호 활. 딱 기는 여기 이제 구글 스토어의 게임 설명을 보면 여기 육 주년 암호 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찬은 싱글 스토리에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 마녀를 선택하면 찬 <laughs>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다음 닭이라는 글자는 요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를 클리어하면 나옵니다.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 이걸 이제 깨면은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에 올라온대요. 자, 빠르게 확인하러 가보죠. 에이, 설마 이진데 막 못 깨거나 그런 불상사. 오! Oh my god! 오, 쉣! 잠깐만. <laughs> 아니, 왜 다 빠져 죽었어? 빠져 죽지 않았어도. <laughs> 아, 맞아. 그리고 이거 슈터로 되게 재밌는 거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마지막에 그, 그 주방장 되게 쉽게 잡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쭉 가서 이 주방장 되게 쉽게 잡습니다. 쓱.
<laughs> 와, 진짜 저번에 저거를 진짜 엄, 무슨 생쇼를 다 해가면서 잡았는데. 어, 여러분 우리 그거 어때요? 그 스테이지 사에서 그 루트 두 개로 나뉘잖아요. 먼저 클리어하는 사람이 먼저 그 클리어하는 그 팀에게 사주기, 치킨 사주기. 오케이, 그거 내기합시다. 이제 진정으로 이제 먼저 못 깨는 그 라인의 사람이 치킨 쏘는 거. 아, 내가 이거 오토엠이라 잡는 게 너무 재밌어. 그냥 대충대충 해도, 와, 깜 싫어. 그냥 대충대충 해도 다 잡혀. 한 방. 아! <laughs> 까미님! 설마! 설마! 어, 오, 분노가 한 번에 끌어올릴 뻔했어. 자, 스테이지 사. 아! 아, 야, 뛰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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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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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치킨 받아야 돼. 빨리 뛰어. 아, 맞아, 나 잠 못 잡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laughs> 뛰어야 되는구나. 근데 괜찮아요. 지금 까미 직업이 되게 꾸져가지고 까미가 먼저 깰 일은 없을 것 같아. 어, 뭐야, 왜 저렇게 빨라? 어, 쟤 왜 이렇게 빨라? 야, 이거 빨리 줘봐, 줘봐, 줘봐. 아! <laughs> 아유, 아이고, 가셨네. <laughs> 아이고, <laughs> 다시 길도 깔끔하게 정리. <laughs> 와, 까미 다 이겼는데. 맛있게 먹을게요, 치킨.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이거 잡고. 어, 뭐야, 넘어가네? 아, 뭐야, 저 뭐하는 거야? 어! <laughs> 와! 오케이, 이거는 보시 잡을 동안 제가 넘어가죠. 까미 죽었어? <laughs> 오케이, 저, 저, 다 잡았고요. 자, 마지막 보스전! 우리가 아까 여기서도 망한 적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좀 침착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뭐야, 벌써 끝났어? 어, 실화야, 진짜! <laughs> 와, 여기서 망할 수 있었어. 와, 최악이네요, 진짜. <laughs> 자, 글씨가 이제 올라옵니다. 야, 글자! 아, 여기 있다. 닭! <laughs> 닭! 조용히 하라는 줄 알았네. 자, 다음 암호는 지하감옥 아포칼립스 스트로잉 보스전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배틀 스트로잉 스라고 써있죠? <laughs> 스. 이런 식으로 글자가 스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이 글자 하나 보려고 보스전까지 올라왔네. 어, 스트라이커 재밌다. 근데 약간 스트라이크의 매력 찾는 느낌이야. 어, 까미 저거 핸드크림 소스 진짜 완벽했을 텐데. 어, 잠깐만, 이거 한 대면 끝나잖아. 끝. <laughs> 자, 후는 좀비고 카페 정보에 숨겨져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에 <laughs> 보이죠? 안녕하세요, 모바일게임 좀비고등학교 공식 카페입니다고 육 주년 암호 훈. 자, 그리고 다음 암호는 방을 파다 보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바로 떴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을 만들 때 게임 생성을 누르면 이제 랜덤으로 이제 방제가 뜨는데, 여기서 이제 육 주년 암호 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좀비고 카페테리아에서 가랑 나를 동시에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게 쏙 들어가면 가. <laughs> 오른쪽 위에 가 보이죠? 가. 그리고 저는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그 미로가 또 있더라고요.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laughs> 이걸 또 숨겨놨어. 대단한 것 같아. 이거 저 컨테이너 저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여, 여기 여기 여기로? 어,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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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저쪽 이제 이, 이 위쪽으로 쭉 가면은 됐다! <laughs> 저게 나 가랑 나가 카페테리아에 동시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온인데요. 아쿠아리움 수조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거 찾은 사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거 근데 진짜 숨기는 것도 대단하고 찾는 것도 어? 까미 있다, 까미. <laughs> 자, 온인 글자는 여기 있습니다. 어, 저기 보이시나요 저거? <laughs> 저 지금 둥실둥실 떠다니는 거? 온. 자, 마지막 단어 다는 요 방과후 파티 랜소 미니게임에 숨겨져 있습니다. 요 치키티타 한 자리가 부족해 이거 하시면 돼요. 여러분 다 찾으셨어요? <laughs> 여, 여기 있죠, 다. 이게 답니다. 다. <laughs> 나 이걸 못 찾았어. 어. <laughs> 아, 본님. 어, 까불어. 까불어. 어. 어. 뚱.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은 숨겨져 있는 육 주년 쿠폰 코드의 글씨를 모두 찾아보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 눌러서 딕스티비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 다양한 성공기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디스코드 서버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이만.